어제 내린 눈이 어제에 있지 않고 오늘 위에 쌓여 있습니다. 눈은 그래도 여전히 희고 부드럽고 개나리 울타리 근처에서 찍히는 새의 발자국에는 깊이가 생기고 있습니다. 어제의 새들은 그러나 발자국만 오늘 위에 있고 몸은 어제 위에 눈에서 거닐고 있습니다. 작은 돌들은 아직도 여기에 있었다거나 있다거나 하지 않고 나무들은 모두 눈을 뚫고 서서 잎 하나 없는 가지를 가지의 허공과 허공의 가지 사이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새와 나무, 오규원. 안녕하세요. 밤에 듣는 감성문학 시읽는 별선생입니다. 오늘 읽을 시는 관념을 배제한 날이미지 오규원 시인의 작품들입니다. 앞서 읽은 시는 오규원 시인이 쓴 새와 나무인데요. 눈 내린 풍경을 동영상을 찍듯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시인의 시각은 어제와 오늘을 자유롭게 오고 갑니다. 시인은 현재 쌓인 눈을 보면서 어제 눈이 내리는 풍경을 잡아내고 눈 위에 찍힌 새의 발자국을 보며 어제 노닐고 있던 새들의 움직임까지 포착합니다. 눈에 덮여 보이지 않는 돌들과 눈을 뚫고 서 있는 나무도 묘사의 대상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대상 하나는 허공입니다. 허공 또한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하나의 사물이 되어 풍경에 그려지고 있죠. 가지들 사이에는 허공이 있고 허공들 사이에는 가지가 있습니다. 오규원 시인의 시는 이와 같이 관습적이고 상투적인 시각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점으로 대상에 다가갑니다. 오규원 시인은 천구백사십일 년 경남 삼량진에서 출생합니다. 동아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천구백육십팔 년에 현대문학지에 몇 개의 현상 등이 추천되어 등단합니다. 독자적인 시세계를 개척한 시인임과 동시에 서울예대 문예창작과 교수를 역임하면서 많은 문인들을 길러낸 교육자이기도 하죠.
새로운 시각으로 사물을 바라본 시 유리창과 빗방울입니다. 이 시에서는 적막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네요. 유리창과 빗방울. 빗방울 하나가 유리창에 척 달라붙었습니다. 순간 유리창에 잔뜩 붙어있던 적막이 한꺼번에 후두둑 떨어졌습니다. 빗방울이 이번에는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여섯 이렇게 왁자하게 달라붙었습니다. 한동안 빗방울은 그리고는 소식이 없었습니다. 유리창에는 빗방울 위에까지 다시 적막이 잔뜩 달라붙었습니다. 유리창은 그러나 여전히 하얗게 반짝였습니다. 빗방울 하나가 다시 적막을 한 군데 뜯어내고 유리창에 척 달라붙었습니다. 빗방울이 유리창에 척하고 달라붙는 것도 재미있는데 그 때문에 잔뜩 붙어있던 적막이 후두둑 떨어진답니다. 적막을 청각적으로 표현한 놀라운 발상이네요. 유리창에 빗방울이 부딪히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지만 다른 시점으로 접근함으로 빗방울에 생명을 부여하고 나아가 적막에게까지 생명을 줍니다. 앞시에서 배경인 허공이 대상으로 살아나듯이 이 시에서도 적막이라는 배경이 중심 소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감정을 배제하고 기존의 관념에서 벗어나면 대상이 새롭게 보이는데 작가는 그의 시론에서 이것을 날 이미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인간들이 대상에 씌운 감정과 의미들을 벗겨내고 대상의 순수한 모습을 회복시키려고 하는 그의 날 이미지는 아이와 망초라는 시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아이와 망초. 길을 가다 아이가 허리를 굽혀 돌 하나를 집어들었다. 돌이 사라진 자리는 젖고 돌 없이 어두워졌다.
아이는 한 손으로 돌을 허공으로 던졌다 받았다를 몇 번 반복했다. 그때마다 날개를 몸속에 넣은 돌이 허공으로 날아올랐다. 허공은 돌이 지나갔다는 사실을 스스로 지웠다. 아이의 손에 멈춘 돌은 잠시 혼자 빛났다. 아이가 몇 걸음 가다 돌을 길가에 버렸다. 돌은 길가의 망초 옆에 발을 몸속에 넣고 멈추어 섰다. 아이가 돌 하나를 집어들었을 때 처음 시인이 주목한 것은 아이나 돌이 아니라 돌이 떠난 자리입니다. 돌이 떠난 자리가 젖고 어두워졌다고 표현함으로써 돌 떠난 자리가 주체가 되어 섭섭함의 감정을 드러냅니다. 날개를 몸속에 넣은 돌, 돌이 지나간 자리를 스스로 지우는 허공 등이 사물을 보는 새로운 시각, 즉 시인이 찾아낸 날 이미지들이죠. 시인의 눈에는 허공에 뜬 돌 안에 날개가 있고 멈춰선 돌 안에는 숨겨진 발이 있습니다. 겨울숲을 바라보며, 겨울숲을 바라보며 완전히 벗어버린 이 스산한, 그러나 느닷없이 죄를 얻어 우리를 아름답게 하는 겨울의 한순간을 들판에서 만난다. 누구나 함부로 벗어버릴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더욱 누구나 함부로 완전히 벗어버릴 수 없는 이 처참한 선택을 겨울숲을 바라보며 벗어버린 나무들을 보며 나는 이곳에서 인간이기 때문에 한 벌의 죄를 더 얻는다. 한 벌의 죄를 더 겹쳐 입고 겨울의 들판에서 나는 종일 죄, 죄하며 내리는 눈보라 속에 놓인다. 화자는 겨울숲을 보고 있습니다. 완전히 벗어버린 겨울숲을 보며 인간의 죄를, 부끄러움을 생각합니다. 겨울숲을 보지 않았으면 몰랐을 것을 화자는 느닷없이 죄를 깨닫게 됩니다. 버리지 못하는, 버릴 수 없는 욕망들을요.
시는 근사한 것이 아니라는 시인의 선언. 시에는 근사하지 않은 우리의 삶밖에 없다고 평생 시와 함께 살아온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우리의 삶이 있다는 자체가 참으로 근사한 것이 아닌지. 남대문 시장 한 구석에서 문득 시의 의미를 발견했던 김종삼 시인이 기억납니다. 오규원 시인의 용산에서 읽으며 오늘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 용산에서. 시에는 무슨 근사한 얘기가 있다고 믿는 낡은 사람들이 아직도 살고 있다. 시에는 아무것도 없다. 조금도 근사하지 않은 우리의 생밖에. 믿고 싶어 못 버리는 사람들의 무슨 근사한 이야기의 환상밖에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우리의 의지와 이상 속에서 자라며 흔들리듯 그대의 사랑도 믿음도 나의 사기도 사기의 확실함도 확실한 그만큼 확실하지 않고 근사한 풀밭에는 잡초가 자란다. 확실하지 않음이나 사랑하는 게 어떤가? 시에는 아무것도 없다. 시에는 남아있는 우리의 생밖에. 남아있는 우리의 생은 우리와 늘 만난다. 조금도 근사하지 않게. 믿고 싶지 않겠지만 조금도 근사하지 않게.